뭐야, 3시 넘었네. 여기까지 해두고 방종해야겠네요. 아, 속쓰리다. 아, 힘들다잉. 여기 금속봉 아까 거기에 꽂아두면 되는 거고. 뭐지? 아, 여기가 거요? 여기가 거기 금속봉 가지러 온 건가 보네. 아씨, 깜짝이야, 씨. 길을 잘못 들었어. 응, 3시 넘었어요. 깜짝 놀랐네. 여기 금속봉 앞에 그 다이빙한데 거기 가지러 온 거잖아. 금속봉까지만 껴놓죠. 괜히 내일 왔는데 뭐 해야 될지 까먹을까봐 걱정이야. 금속봉까지만 껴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껴놓으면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우선 껴야지, 끼라니까. 아, 이렇게 달구는 거야? 이거 달구면 뭐가 있어? 아, 이걸 올리면 안 되는 거 아닐까? 뭐지? 뭐야 이거? 올라가고 내려가는 자동 엘리베이터네? 뭐지? 동상 뭐야 이거? 우선 내일 이게 뭔지는 내일 좀 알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었다. 내일은 더 힘들겠지? 빨리 말해. 내일은 더 힘드냐? 아니면 내일은 그나마 쉽냐? 빨리 말해봐라. 내일은 어떻냐? 내일 아프고 싶다. 야, 울지마 영아. 자, 8분 시청하고 계셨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지여니 채널 팔로우 한 번씩, 유튜브 들어가셔서 영상 보시고 좋아요, 그리고 채널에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시간 맞춰서 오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다들 내일 만나요. 안녕. 바이바이.